화란한인교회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사월 첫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매달 첫 주는 공과 공부 대신 함께 찬양도 드리고 생일 축하도 했던 것들을 기억하죠? 오늘은 집에서 엄마, 아빠, 언니, 동생, 가족들과 함께 찬양해 보아요. 우리 첫 번째로 함께할 찬양은 말씀 찬양이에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나오는 말씀으로 함께 찬양해 보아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여기서 나는 누구일까요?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것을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아멘.
내가 이것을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아멘.
그럼 우리 엠알 반주에 맞춰서 함께 찬양해 보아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것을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아멘.
두 번째 말씀 찬양은 이사야서 사십팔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너를 구원하신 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너를 구원하신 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다.
가장 좋은 것을 내게 가르치고 내가 가야 할 길로 이끄는 하나님이다.
가장 좋은 것을 내게 가르치고 내가 가야 할 길로 이끄는 하나님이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첫 번째 말씀 찬양보다는 조금 어려웠죠? 우리 여러 번 반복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 드려봐요.
너를 구원하신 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다. 가장 좋은 것을 내게 가르치고 내가 가야 할 길로 이끄는 하나님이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다음은 진짜 진짜 하나님. 우리 배웠던 찬양이죠? 첫 번째는 우리 박수 치면서 신나게 찬양하고, 두 번째는 영상을 보면서 율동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 드려봐요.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하나님 지켜주세요 라는 찬양을 드려볼게요. 우리 처음 배우는 찬양인데 어렵지 않아요. 첫 번째로 우리 가사를 한번 함께 우리 읽어볼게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첫 번째 했던 가사랑 반복이지요. 우리 어, 처음 배우는 찬양이지만 엠알 찬양 소리 잘 들으면서 가사를 따라가면서 함께 찬양 드려볼게요. 이 시간에는 선생님 대신 우리 언니들이 나오는 영상을 보면서 율동하면서 하나님 지켜주세요. 찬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과 같이 선생님도 교회에서 율동하면서 신나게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엄마, 아빠, 동생들과 함께 우리 율동하면서 찬양 신나게 드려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 지금 이 시간은 생일 축하 시간이에요. 삼월, 사월 달에 태어난 친구들이 있어요. 안진우, 조연수, 한서연 유치부 친구랑 구연진 유년부 친구, 한주연 초등부 우리 언니예요. 삼월, 사월에 태어난 친구들을 우리가 볼 수 없지만 이 시간 함께 찬양해 주면서 우리 축복해 주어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친구들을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만남을 축하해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친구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Happy birthday to you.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 유튜브로 함께 찬양도 배우고 생일 축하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한 교회, 한 주일학교의 친구들로 이렇게 묶어주셔서 한 마음으로 찬양 배우고 또 한 마음으로 생일 축하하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혼자서 하나님 말씀 듣고 혼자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친구들과 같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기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주님, 오늘은 특히 삼월, 사월에 우리에게 주신 친구들 진우, 현수, 현진이, 서연이, 주연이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하나님, 이 친구들 이 땅에 보내주셔서 주님 믿는 친구들로 불러주시고 또 믿음이 점점 자랄 수 있게 우리 교회에서 같이 만나 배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친구들이 자랄 때에 건강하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마음에 기쁨을 주셔서 하나님의 정말 착하고 아름답고 귀한 자녀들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것을 지켜보는 우리 모든 주일학교도 주님 앞에 항상 같이 감사하고 찬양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주님, 오늘 기쁜 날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오늘 찬양과 생일 축하 시간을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주기도 드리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까지 잘 지내요. 안녕.